또 러시아야. 계속. 뭔가 불만이 있나? 어, 왔어, 왔어! 이건 기습적으로 한번 왔는데. 아, 이거 그러나 인원이, 인원이, 인원이. 유니크님 당했고, 당했고, 당했고. 아, 다시 유니크님. 제가 굉장히, 천나라님이죠. 프레임 페더. 히링님 노리고. 힐, 힐, 힐. 히링님 힐. 이거, 이거, 이거 지금 파콜할 것 같아, 파콜할 것 같아. 다시, 다시. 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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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콜. 파콜. 따라가나? 따라가나? 여기까지? 그러나 이미 뭐 아지트 죽기 했겠죠. 따라가 볼까? 어? 바로? 바로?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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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붙었죠. 마피아님, 글성 팔수 증오받고 있죠. 아, 인원이 좀 많아 보이지가 않아. 도도환영님. 마피아님 저쪽인데. 자, 이거는 바꾸랄 것 같은데? 슝님, 슝님. 줄리님이 슝님 노리고. 에, 파티 귀환 주문서 이거 하다가 당했어. 이거는 한번 삑사리 났죠. 취소됐지. 유니크님. 곰님 당했고. 루크님 일어났지? 일어나다가 당했어. 일어나다가 당했어. 그냥 계시는 게 낫나? 그래도 일어나야지. 모기물이 뭐야? 나 모기는 많이 잡았어요. 방송하면서도. 그 모기, 우리 그 집에 있는 모기가 방송 그 나온 적도 있고, 마이크에 그 달라붙어가지고 소리 낸 적도 있고. 보혜님, 보혜님, 루인, 버프, 디스트럭션 날리고요. 다 오는데, 다 오는데, 다 오는데, 다 오는데. 유니크님 당했고요. 아이, 참 파티인가 정말. 다 오지, 다 오지. 줄리님 당했고. 파티 무적, 파티 무적. 늘범누리님 놀이죠. 파티 무적, 파티 무적, 파티 무적. 파티 무적.
피닉스 리칸. 여기, 여기, 바꿀, 바꿀. 따라가나? 따라가나? 바꿀로 따라가고, 따라가고 있죠. 죽겠겠지, 바로. 리니지 투엠은 나오지도 않았어요. 리니지 M 말하는 거 아니야? 왔지, 다시 왔지, 다시 왔지. 종마님 노리고요. 한 파티. 저기, 용무 삼남. 자, 같이 안 오고. 박가님, 늘범누리님 노리고. 한 파티, 한 파티. 박가님. 지원 캐리. 도도래기님 노리고. 엠비다스님 당했고, 당했고, 당했고. 자, 같이 왔어, 같이 왔어. 한 파티 더. 저쪽에 마피아님 전투니 서로 견제지? 전투. 매눈 칭호 받고 있죠. 죽탕님 노리고. 용무기 이단평님. 서포트 파이어 날리죠? 천공피나님 노리고. 당했어. 마피아님. 아, 지금 파티가, 음, 많이 구성이 안 됐나봐. 밀렸어, 그치? 어? 나 이거 뭐야? 나 왜 누워서 이렇게 기어다녀? 오시나? 왔어, 왔어, 왔어. 지금 왔죠, 왔죠? 신명님. 이쪽에 피부의 도도래기님. 파팀적 유니크님 노리고. 이쪽 노렸어, 노렸어. 삼호 미인 징후 받고 있죠. 유니크님. 페이크. 금지님 페이크. 페이크, 페이크, 페이크. 이쪽, 이쪽, 도도스트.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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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칼님, 칼님. 개요염님. 어, 지금 지그님 화면 그렇게 뭐 어둡진 않다? 이쪽에 혼자, 혼자. 성수님 혼자, 혼자, 혼자. 우측에 또 있네, 또 있어, 또 있어. 한, 한 파티 오고, 또 따로 오고. 곤님 노리고. 다시, 다시 왔지, 다시 왔지. 이사르님 당했고, 자부심 당했어, 당했어, 당했어. 이 저장이 돼 있네. 여기, 그지? 요 자리. 이쪽 저장이 돼 있어. 죽탱.
검팔스님 노리고. 캔님 당했어, 당했어, 당했어. 이쪽 당했지. 용무기 삼 단 투명님. 뽕뽕뽕 비사님 노리고. 언다잉 떴어요. 언다잉. 당했어, 당했어. 뚫렸지, 언다잉. 다 왔어. 지금 다 왔어. 천공피나님이지. 뭐하셔? 뭐하셔? 스턴 걸렸네. 지금, 지금 보면 알겠지. 뭐 하시려는지. 죽게 하시려고 하셨었나. 리은님 당했고요. 밀렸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이쪽, 이쪽. 블루밍님, 네, 이쪽 당했지, 당했지, 당했지. 소닉 스타노리. 파클, 파클, 파클. 나 일부러 지금 이거 천천히 돌리는 거예요. 이거 렉으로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야. 빨리 돌리는 게 아니고 내가 일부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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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일부러 천천히. 그거 감안하셔야 돼. 아, 내가 움직일 때? 글쎄, 잘 움직이는데 나? 이거 봐. 그죠? 잘 되는데. 아니, 욕을 왜 해? 아니, 잘 안 움직여, 나 지금? 아니, 모르겠네. 아, 나 이렇게 잘 움직이는데, 이거 봐. 그치? 너무나 또박또박 지금 걸음을 한 발 한 발 이렇게 빠르게 내딛고 있어요. 응. 아니, 킹님도 그렇게 보이지? 아니, 나 답답하네. <laughs> 아니, 나를 다 렉, 렉 있는 사람으로 몰아가는데, 아니, 나, 크게 렉이 없어, 나. 다시 왔죠? 다시 왔어. 유니크님, 이쪽, 이쪽. 중앙쪽으로 쑥, 쑥 들어갔지? 유니크님. 삼 호 미인 칭호 받고 있죠? 이거 지금 내가 아까 말했지? 일부러 이렇게 천천히 돌리는 거라고? 아시죠? 아시죠? 도도깨비님. 뭐 이렇게 많어, 이렇게 많어, 이렇게 많어? 나 확 돌릴 수도 있어. 분신까지 냈죠? 도도깨비님? 아, 도도깨비님 분신 내가지고 렉이 좀 생겼어. 아, 이름 분신을 왜 냈어? 파콜 파콜 파콜. 그렇다고 내가 뭐 도도깨비님 탓할 수도 없고. 이쪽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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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가님이죠. 쌀까님 용무기 삼 단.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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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네슬님 노리네. 까칠하병님 당했고 곰파스님 당했고 일단 도도하랑님 당했고 도도깨비님. 어어 이건 뭐야? 이거는 아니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무너졌지? 이거 뭐 이상한데? 이상하죠? <laughs> 아니 뭐 범이 터졌나 진짜 이거? 예전에 그 용무기 삼 단 범이 터질 때처럼 잘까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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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했고 당했고 당했고. 이게 뭐야? 응? 아, 범이 터진 것 같아. 잠깐 그럼 트위치 시청자분들 하도 이 성화라 지금 유튜브로 일단 와서 한번 시청하시고요. 오늘 좀 테스트를 자, 트위치 일단 끄고요. 유튜브 유튜브로 한번 보시고, 자, 원하는 대로 한번 해드리지 뭐 오늘. 어? 안 꺼져. 트위치가 안 꺼져. 안 꺼져요. 아까 이거 뭔가 좀 내가 잘못 만졌나봐. <laughs> 아, 이거 그거네. 원인이 아까 그 오류 났거든, 트위치? 아, 맞아. 오류 났었어, 아까 트위치 킬 때. 몇 번씩. 그래서 내가 설정을, 내 컴퓨터 잘 모르는데 설정을 내 맘대로 응용해서 이 프로그램을 조작했어. 솔직히 내가 진짜 뭐 경고문도 떴어 아까 키니까. 이런 식으로 방송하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뭐 유사한 그런 메시지가 떴어 아까 그 저기 트위치 킬 때 이거 그, 그것 때문에 그랬나 보네. 퇴사? 잘렸구나. 잘렸어. 응? 잘린 것 같아. 이 뻔해. 뭐 실수 같은 거 했지? 음식 그 날르다가 엎었나 보네. 뭐 꼬투리 잡혀가지고 또, 음, 뭐 소리 들었구나. 그치? 좀 시간을, 음, 처음에 말했던 것보다 좀 많이 근무를 한다? 기념까지 해, 퇴사를.